네, 저는 여기 대조동에서 도르가라는 모임을 하고 있고요. 저희가 이제 마을 사업을 한 지가 지금 3년 차예요. 도르가는 처음에 면생리대 만들기 모임으로 시작했는데, 그때 만들게 된 계기가 그때 한참 생리대 파동 나서 또 아이들, 중학생, 고등학생 이렇게 조금 취약계층 아이들이 생리대에 대해서 많이 힘들어하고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뉴스가 한참 나올 때였는데, 그때 마침 저도 평생 이제 일회용 생리대를 써오다가 이게 40 넘어가니까 좀 몸이 뭐가 바뀌었는지 일회용 생리대를 쓰니까 피부에 이제 발진이 생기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어떻게 방법이 없을까 하다가 제 친구랑 이제 미싱 한 대로 이렇게 면으로 이제 만들기 시작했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너무 괜찮은 거예요. 그래서 그게 이제 발전돼가지고 저희도 이제 우리만 쓰는 게 아니라 이게 좋은 거를 좀 나누고 싶다. 그래서 어디 봉사할 데 없을까 찾다 보니까 마침 딱 그 기간에 이런 사업을 이렇게 지원해주는 일이 이렇게 있더라고요. 너무 감사하게. 그래서 얼떨결에 신청했는데 그냥 한 해만 하고 말 줄 알았는데 이렇게 3년까지 이어져 왔거든요. 처음에 이제 면생리대 만들기 모임으로 시작했는데 지금은 이제 코로나 때문에 이제 많이 자주 모이기도 힘들고 또 마스크가 한참 대란이었잖아요. 그래서 저희는 이제 미싱을 하는 모임이기 때문에 그 마스크 대란이 터지자마자 왜 만들어 쓸 생각을 못하지 하고 저희가 이제 천으로 오리고 방수 천도 구하고 해서 비말 차단하고 이런 거 신경 쓰면서 만들게 됐어요. 그러니까 너무 반응이 좋아가지고 <laughs> 오히려 지금은 면생리대보다 마스크 만드는 모임을 더 많이 하고 있고, 또 주변에서 주민센터나 그런 여러 가지 은평구에 있는 기관들에서 마스크 요청이 많이 들어와서 주문 제작도 하고 있고 개인적으로도 좀 판매도 이렇게 이루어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코로나이기 때문에 저희가 애기 엄마들이 막 모이는 모임이기 때문에 이렇게 딱 맞춰서 언제 모이자 하면은 막 이게 시간이 아이들 때문에 학교를 안 가기 때문에 막 이렇게 무너질 때도 있지만 그래도 저희가 최대한 모여서 이렇게 만드는 모임을 하고 있는데 되게 힐링이 많이 돼요.
한 달에 한 번씩 회의를 하고 또 뭐 밥도 먹고 서로 이제 서로 간의 교류가 있는 거죠. 도서관, 뭐 다른 모임들, 저처럼 이렇게 다른 사업을 하시는 분들의 모임인 거예요. 거기서 하다 보니까 아, 이런 분도 있고, 이런 사업도 있고, 이런 배움도 있구나 하고 점점 이렇게 알아가면서 이게 되게 확장이 되더라고요. 저는 정말 제가 이렇게까지 마을에서 바쁘게 활동할 줄 몰랐는데 생각보다 되게 바빠요. <laughs> 직장을 안 다니지만 이런 마을 회의나 뭐 모임이나 뭐 배움이나 수업이나 이런 것들 때문에 되게 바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우리 아이들이 되게 좋아해요. 저는 이 동네에서 진짜 면생리대를 많이 홍보하고 싶어요, 사실은. 근데 이제 세탁 문제 때문에 많이 껄끄러워 하시는데 의외로 되게 쉽거든요. 그러니까 빨래비누 하나만 있으면 그거를 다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우선은 시도를 해보는 게 더 중요한 것 같고, 면생리대를 쓰면서 빨면서 귀찮긴 하지만 그 귀찮음 가운데 되게 뿌듯함이 있거든요. 되게. 그러니까 그런 마음을 좀 느껴봤으면 좋겠어서 많이 많이 홍보하고 싶고, 네. 그렇게 마을에서 즐겁게 잘 지내고 있습니다. 네, 사실은 진짜 우리나라 되게 좋은 나라여서 방역도 되게 철저하고 서로 간에 이제 마스크 안 쓰면 못 나가잖아요. 근데 정말 너무 깜짝 놀라게 잘 지켜지고 있어서 슈퍼 나갈 때도 심지어 아이들이 줄넘기 하러 밖에 나갈 때도 아이들이 스스로 이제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잘 이겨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스스로 나만 잘하자. 네, 우리 서로 힘내서 지금 힘들지만 조금만 참고 조금 더 감사하고 조금 더 기다리며 인내하면 좋은 일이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